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엔비에이 Everyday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드디어 play-in 토너먼트 개막했습니다. 레이커스와 미네소타의 경기 한번 만나보시죠. 자, 사 쿼터부터 음, 만나보실 텐데요. 미네소타가 굉장히 큰 점수차로 전반을 리드하고 있었는데요. 지금도 마이크 콘리인데요. 한번 속인 후에 득점을 성공시킵니다. 마이크 콘리가 aging curve가 좀처럼 잘 오지 않습니다. 완만하게 오고 있는 느낌이에요. 지금 네, 앤서니 데이비스의 골밑 득점이 나왔는데 삼 쿼터에 벌써 케이에이티 칼 앤서니 타운스가 반칙 네 개를 범하면서 골밑이 지금 무주공산이 됐어요. 어, 지금 루디 고베어까지 이제 경기에 나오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네소타는 아무래도 골밑에서 앤서니 데이비스 막기가 조금 버거운 상황이기는 합니다. 자, 타운스죠. 아, 타운스는 슬로모에게, 슬로모가 아, 다시 콘리 주니어인데요. 콘리가 쓰리 포인트 성공시킵니다. 자, 카일 앤더슨, 슬로모의 시야는 굉장히 넓, 넓고요. 루디 고베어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자, 데니 슈로더인데요. 자, 지금 타운스가 block을 했지만 앤서니 데이비스가 버티고 있었죠. 아, 타운스가 파울 트러블에도 불구하고 골밑에서 잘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르브론의 big shot이 터졌고요. 마지막 공격을 이제 전개를 해야 되는 레이커스인데요. 레이커스의 마지막 공격을 누가 전개하나요? 자, 당연히 르브론 제임스인데요. 르브론 제임스는 본인이 공격할 수도 있지만 아, 시야도 굉장히 좋은 클러치 플레이어거든요. 자, 사십오 도 쪽에서 타우린 프린스로 상대를 하는데요. 역시나 킥 아웃이고요. 데니 슈로더가 쓰리 포인트예요. 이게 들어갑니다. Big shot이에요. 자, 이때까지만 해도 레이커스가 다 잡았다 생각했는데 이거를 앤서니 데이비스가 파울을 범합니다. 지금 앤서니 데이비스가 억울해하고 있는데 느린 화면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마이크 콘리 주니어의 아주 노련한 플레이였고요. 자, 앤서니 데이비스는 지금 믿을 수 없다라는 표정인데요. 느린 화면을 한번 보실까요? 지금 패스가 아주 잘 들어갔고 발을 집어넣었어요. 이게 지금 발을 집어넣으면 빼박입니다. 이게 그러면서 마이크 콘리 주니어가 여기서 얻어냈던 free throw 세 개를 모두 다 성공을 시켰고요. 자, 연장에 가는데요. 오스틴 리브스 아주 기량이 만개했죠, 올 시즌에. 자, 요리조리 드리블에 이어서 아, 죽은 볼은 역시 르브론 제임스인가요? 르브론 일 대일에서 자, 사십오 도로 쓰리 포인트 성공시킵니다. 연장전은 레이커스의 시간이 어 지금 왜 안 막나요? 지금 아, 자, 데니 슈로더에게 득점을 허용하는데 칼 앤서니 타운스와 앤서니 데이비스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바로 저런 수비에서의 에, 선택들. 지금 앤트맨이 득점을 하는 모습이 나왔지만 너무 부진했어요. 오늘 야투에서 말이죠. 어, 지금 그냥 무주공산인데요. 위로 그냥 올려줬더니 앤서니 데이비스가 새우깡 받아 먹듯이 득점을 해냅니다.
자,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마이크 콘리 주니어가 요리조리 득, 어, 드리블 돌파해서 어, 슬로우 정말 느립니다. 슬로우 슬로우 팀이 지고 있어도 슬로우 슬로우. 앤서니 에드워즈가 득점을 했지만 조금 시간이 부족한 상황이고요. 데니 슈로더가 free throw를 성공을 시키면서 레이커스가 아, 연장 끝 접전 끝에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킹 르브론 제임스가 사십오 분을 뛰면서 삼십 득점, 앤서니 데이비스 사십이 분 동안 이십사 득점. 물론 사 쿼터 막판에 조금 멍청한 반칙이 있긴 했지만 이 두 선수가 아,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벤치에서 슈로더도 상당히 잘해줬고요. 이제 멤피스 그리즐리스를 만나러 떠나게 되는 레이커스입니다. 미네소타는 전반 내내 리드를 잡고 있다가 결국 마지막에 다 날려 먹었어요. 앤서니 에드워즈가 이런 큰 경기에서 구 득점, 야투는 너무 부진했고요. 아, 마이크 콘리 주니어와 칼 앤서니 타운스가 본, 분투를 했지만 사실 앤서니 에드워즈 같은 에이스가 이렇게 부진하다면 어, 이런 큰 경기에선 이길 수가 없죠. 자, 구 위, 십 위 승자와 아, 마지막 매치를 펼쳐야 하는 미네소타 팀버울브즈입니다. 앞서 열린 경기에서는 시작하자마자 제 예상이 틀려버렸어요. 저는 마이애미 히트가 쉽게 이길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지만 트레이 영이 대폭발을 했고요. 디존테 머레이도 공수 양면에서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특히 벤치 멤버들 보십시오. 샤딕 베이, 보그다노비치, 오콩우 뭐 이런 선수들이 다 터졌고 어, 리바운드, 공격 리바운드 측면에서 애틀란타가 제공권을 완벽히 장악했습니다. 클린트 카펠라가 득점은 사 득점이었지만 리바운드가 무려 스물한 개에 달했습니다. 자, 애틀란타 호크스가 이로써 칠 번 시드로 진출을 하게 됩니다. 반면에 히트는 조금 허무하게 졌어요. 자, 이 제공권 문제가 이렇게 큰 경기에 들어오자마자 문제를 드러내게 됩니다. 정규 시즌 무려 애틀란타보다 삼 승을 많이 한 마이애미 히트지만 아, 뭐 play-in 토너먼트는 아, 냉정합니다. 자, 단두대 매치로 내려가게 됐습니다. 아, 내일 시카고 불스와 토론토 랩터즈 승자와 마지막 팔 위 자리를 놓고 에, 겨뤄야 하는 입장에 처한 마이애미 히트입니다. 자, 오늘 열린 두 경기 알아봤고요. 내일도 경기 하이라이트와 함께 하겠습니다. 내일 뵙죠. 어, 지금까지 엔비에이 에브리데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